안녕하세요. 나르샤입니다. 아, 너무 많이 기다렸죠, 그쵸? 예. 지금 대통령, 그쵸? 윤 대통령 때문에 지금 나라가 시끌시끌합니다. 음, 주먹으로 보자기를 이길 수 없다고 하늘이 땅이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쵸? 예, 그런데도 계속 법치국가인데도 불구하고 법치국가를 계속 무시하고 있습니다. 예. 어디까지 가는지 지켜봐야 되겠죠. 자, 오늘 이제 예, 보시면은 오늘 아침에는 무슨 종목이 엘에스네트웍입니다. 그쵸? 예, 요 종목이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종목이고요. 그리고 무슨 종목이 일승이죠. 그쵸? 예, 요 종목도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추세가 일단은 여러분들 항상 기본적으로 뭐다? 추세가 살아 있어야 됩니다. 그쵸? 되도록이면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이 정배열 쪽으로 가 있어야 돼요. 장기 이평선이 되든 단기 이평선이 되든 무조건 정배열 쪽으로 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 지금 어떻다? 정배열 쪽으로 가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 보이시죠? 그쵸? 예. 자, 종목이 일단은 봤을 때 박스권을 만들어 주거나 또는 뭐다? 예, 박스권을 뚫었을 때, 그쵸? 예, 올라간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어. 지금 일단은 어떤 종목들을 위주로 보시냐면요. 조금 손이 느리신 분들은 예, 요런 종목도 괜찮아요. 지금 날아다니는 종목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예, 요런 종목들 위주로 오후장에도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손이 느리신 분들은요, 요런 종목 위주로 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쵸? 예. 어, 지금 유성기업, 그쵸? 요 종목도 지금 보면 어때요? 하나의 박스권을 돌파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요렇게 봤을 때 요 자리, 그쵸? 예, 박스권 돌파했죠. 이 자리가 깨지면 뭐다? 손절하시면 돼요. 예, 구름대를 뚫으면 얘는 위로 올라갈 거고 추세가 일단은 뭐다? 살아있죠. 그쵸? 예, 추세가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종목? 예, 요 종목도 테크엘도, 그쵸? 예, 일단은 살아있는 뉴스가 있는 종목 안에서 들어가야 된다는 거는 예, 불변이에요. 그쵸? 예, 요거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지금 기준봉 하나 만들고 예, 요렇게 예, 요거의 하나의 박스권이라고 보시고 구름대를 뚫을 때 요 자리가 예, 전고점이죠. 그쵸? 예, 요 자리나 아니면 요 자리 또는 어디 자리가 천구백구십오 원짜리 이천 지금 예, 요 자리, 그쵸? 이천사십 원짜리 예, 요런 자리들이 뭐다? 이천오 원짜리 요런 자리들이 전부 다 뭐예요? 예, 저항대입니다. 그쵸? 지지대는 지금 어디예요? 여기서 지금 하나의 기준봉이 생긴 요 자리가, 그쵸? 예, 요 자리가 전일 종가 자리만 깨지지 않는다면 위를 뚫고 올라가고 구름대까지 일단은 뭐다? 단기 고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원익 피엔씨도 어떻다? 예, 지금 만들고 위로 올라가고 있다. 요거도 지금 박스권이죠. 요 자리를 뚫어버리면 위로 강하게 올라갈 종목입니다. 동양파일도 지금 보시면은 어떻다? 예, 지금 돌파했죠. 그쵸? 예, 돌파한 요 자리가 전일 종가 자리가 깨지지 않는다면 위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도 지금 보시면은 예, 하나의 박스권이 될 수 있다 없다? 있죠.
요 자리를 돌파해야지 가는 거예요. 예, 여기까지를 뭐다 단기 고점으로 보고 다시 내려왔을 때 요 자리에서, 그쵸? 잡으시면 됩니다. 아니면 어디 자리에서? 예, 요렇게 밑으로 내려서 요 자리죠. 그쵸? 예, 칠천육백이십 원짜리, 예, 요런 자리, 예, 요런 자리들을, 아니면 매물대 자리가 또는 어디 자리가? 예, 전일 종가 자리가 지켜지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솔루션, 솔루션 첨단 소재, 그쵸? 이 차 전지주 관련주들이 움직였죠. 예, 요 종목도 지금 보시면은 하나의 박스권을 통과했다 안 했다 한 겁니다. 그쵸? 예, 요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놨다면 요 자리가 지지받는다면 얘는 올라갈 것이다. 근데 지금 뭐예요? 예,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요 백이십일 선 위로 지금 구름대, 그쵸? 예, 선행스팬 일 번 자리, 예, 지금 내려온다 그러면 얘가 예, 당일 고저 슬래시 이 자리 또는 요 지금 매물대 상단 자리가 깨지지 않는다면 뭐다? 위로 올라갈 거라고 보셔도 돼요. 그쵸? 예, 지금 시작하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주봉에서 우리 그릇 위로 바, 어, 올라탄 거 보이시죠? 음. 자, 피에이엔케이 요거, 예, 피엔케이 피부염, 예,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요 자리죠. 그쵸? 예, 지금 내려왔다 했을 때 지금 요 자리가 앞봉에, 예, 몸통에 하단 자리 또는 꼬리에 반절 자리가 지켜진다면 얘는 전일, 어, 지금 뭐예요? 예, 요 자리를 뚫고 이천이백이십 원짜리인가요? 이 자리를 뚫으면서 피봇 이 차 저항선을 뚫고 선행스팬 일 번 자리를 뚫으면서 올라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하나의 박스권이다 아니다? 박스권이에요. 그쵸? 예, 여기서 요렇게 본다면 요 자리가 박스권입니다. 그쵸? 예, 아니면 여기까지 본다면 요 자리가 박스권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박스권은요, 요렇게 쳐놓고 내려왔을 때, 그쵸? 예, 내려왔을 때, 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올라간다? 예, 내려왔을 때 요렇게 치고 내려왔다가 다시 요 자리에서 매수하고, 어떻게 보면 박스권 매수가 재밌긴 해요. 예, 딱 고점과 저점이 정해져 있다, 안 정해져 있다? 정해져 있습니다. 이번에 뚫고 올라가야 돼요. 그래야지 가도 가는 겁니다. 그쵸? 예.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선행스팬 일 번 자리가 뭐다? 예, 요 자리가, 예, 이천삼백오 원짜리가 일단은 뭐다? 단기 고점이에요. 이 자리가 뚫려야지 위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솔브레인도 지금 위로 올라간다, 안 올라간다? 올라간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쵸? 일단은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서, 예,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예, 지금 요렇게, 예, A자로, 그쵸? A자를 딱 눌러보면 어때요? 위로 올린 다음에 밑으로 빠졌다, 안 빠졌다? 빠지고 있어요. 항상 구름대 위, 그쵸? 예, 최소 못해도 일단은 전저점인 이 자리 위로는 올라타야 됩니다. 십팔만 칠천팔백십 원 내지 이십 원짜리. 이 자리를 올라타거나 아니면 어디 자리가? 예, 십구만 구천 원 또는 이십만 원짜리죠. 예, 이 자리 위로 올라와야지 얘는 다시금 올라가서 단기 고점이 어디로? 삼백일 선. 예, 요 자리 또는 매물대 자리까지를 단기 고점으로 보시고 올라타는 거예요. 그쵸? 예.
그 대신에 이슈가 그만큼 있어야 된다, 안 있어야 된다? 있어야 돼요. 예. 항상 그을 때는 어떻게 걷는다? 이 최고점과 여기에 내려오면서 고점을 찍어준 부위를 선을 그어보시면 돼요. 그쵸? 예, 선을 그어보셔서 그 자리를 통과한다 그러면 돌파다라고 보시고 시작이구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성 같은 경우도 어때요? 전저점 찍고, 그쵸? 예, 전저점을 찍긴 찍었지만 이 저점보다 낮아졌다, 안 낮아졌다? 낮아지지 않았습니다. 얘도 일단은 위로 올라탔기 때문에 지금 구름대 뚫고, 그쵸? 예, 구름대 뚫었지만 어디 자리가 가장 중요해요? 얘한테 예, 지금 보시면은 예, 요 자리가 예, 팔천백팔십 원짜리, 그쵸? 요 자리가 지금 지지를 받아줘야 되고 올라간다면 우리 어디 자리를 구천팔백칠십 원 또는 얘가 만 육백팔십 원짜리입니다. 그쵸? 요 자리가 뚫려야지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요 매물대까지 많이 올라간다면 만 사천육백 원 또는 만 오천육백팔십 원을 뚫을 때 비로소 위로 강하게 올라튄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쵸? 올라튄다면 얘가 예, 만 팔천삼백팔십 원, 만 구천이백이십 원 뭐 요런 식으로 위로 올라갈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항상 어떻다? 추세선을 거봐라. 내려오는 추세선, 그쵸? 고점과 고점을 이어준 추세선을 뚫었는지 안 뚫었는지, 그쵸? 확인을 해보라는 겁니다. 그래야지 얘가 예, 돌파를 하고 지금 위로 다음 추세선까지는 뭐다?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다 없다가 결정이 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린케미칼도 이미 올라섰죠, 그쵸? 예, 지금 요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알 수가 있었어요. 있어요. 추세가 일단은 깨지지 않고, 그쵸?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 봤을 때 어디 자리가? 요 자리죠. 예, 지금 요 자리가 뭐다? 예, 올라설 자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점 자리가 되겠죠, 그쵸? 예, 요 자리가 지금 고점 자리입니다. 예, 올라간다면 어디 자리까지? 요 추세선까지 올라갈 거예요. 예, 요 추세선까지, 그쵸? 예, 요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 중요한 건 뭐다? 이 자리를 또는 이 자리가 지지를 받아줘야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요 자리는 지금 매물대 상단 자리겠죠, 그쵸? 예, 요 자리가 어, 지금 예, 요렇게, 그쵸? 칠천팔백오십 원짜리가 지켜지면서 위로 예, 칠천구백오십 원 또는 팔천구십 원짜리를 뚫어줘야지 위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오늘 일단은 여러분들이 뭐를 꺼내놓고 예, 지금 공일팔 하나입니다. 예, 여기에 보시면은 오늘 고점에 예, 십 위까지 보시던지 아니면은 예, 십오 위까지 보시던지 해서 요거는 조회를 해야 돼요. 그쵸? 예, 요렇게 눌러봐야지 일 등과 예, 몇 등을 알 수 있다? 요 사 퍼센트대까지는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예, 밑으로 내려와서 요 사 퍼센트대까지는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여기서부터, 그쵸? 사십칠 개나 되니까 너무 많다 그러면 일단은 오 퍼센트대부터 보셔, 어, 보시는 걸로 해서 예, 요 정도는, 그쵸? 오 퍼센트대부터 몇 퍼센트대까지 예, 지금 위로 올라가서 이십 퍼센트 넘어간 건 제껴버리고 요 사 위부터 예, 밑으로 요렇게 내려와가지고 오 위까지 빠르게 훑어봐서 오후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라고요? 공일팔 하나입니다. 예.
자, 요거는 그렇고요. 예, 미장 봅시다. 예, 미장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지금 예, 어떤 종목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예, 지금 요런 종목들이, 그렇죠? 예, 요런 종목들이 올라갔다가 눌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봉을 보시면 돼요. 그렇죠? 일봉을 보셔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십오 분봉 기준으로 한다면 올라가서 어떻게 한다? 구름대 지지받아줄 때 매수를 예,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올라갔을 때 매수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본다면은 아, 우리 일봉으로 볼까요? 차라리 예, 지금 단타 위주로 한다 그래도 일봉이 어떻게 보면 나을 수 있어요. 음. 자, 여기 일봉입니다. 예, 일봉을 놓고 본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여러분들이 초보라면, 그쵸? 초보라면 요렇게 구름대를 뚫어줬을 때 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가 지지받는 자리니까 삼 점 삼칠 정도, 아니면 어디 정도? 예, 양봉에서 음봉이 끝나는 자리, 아니면 매물대 자리, 요렇게 삼분할 정도, 예, 여러분들이 계산에 넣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 자리가? 요 자리 삼 점 삼칠 또는 삼 점 오구, 그리고 어디 자리가 매물대 상단 자리가, 그리고 요 지금 예, 백이십일 매매 매물대 하단 자리죠. 요 모든 자리가, 예, 요 모든 자리가 뭐다? 매수 자리입니다. 그쵸? 예, 매수 자리 걸어놓고 여기서 예, 걸리면은 어떻게 한다? 예, 곧 요 꼬리의 반절 정도가 뭐다? 매도 자리예요. 그쵸? 그리고 꼬리의 끝자리가 또다시 매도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요 종목도 할 수 있는 종목이죠. 그쵸? 일단은 눌렸고 백이십 분봉에서 처음, 예, 처음 뭐다? 구름대를 뚫고 올라왔다. 이백사, 이백일 선이나 삼백일 선을 뚫고 올라왔다라고 한다면은 요런 종목들로 잡아서 예, 갖고 가시는 게 나쁘지 않습니다. 벌서스 시스템즈도 어떻다? 예, 지금 저항받고 밑으로 빠졌죠. 그쵸? 요거는 구름대 안에서 헤매고 있기 때문에 얘가 예, 지금 만약 이 매물대를 깨고, 그쵸? 지금 내려온다면은 어디 자리가? 예, 지금 요렇게 선행스팬 일 번과 이 번이 데드 크로스 날 때, 그쵸? 예, 이 점 이일 자리, 요 자리가 또는 요 자리 이 점 공사 자리죠. 그쵸? 예, 공육 자리네요. 예, 요 자리가 일단은 뭐다? 내가 매수할 자리. 요 자리도 지금 이 점 사칠도 매수할 자리, 이 점 칠오도 뭐다? 매수할 자리. 요렇게 매수할 자리에다가 미리 걸어 놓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쵸? 예, 나쁘지 않아요. 예, 그렇게 해서 하셔도 되고요. 음. 자, 바이신그룹도 지금 위로 올라갔다가, 그쵸? 어디 자리만 안 깨지면 돼요? 삼 점 일칠이란 자리, 요 자리죠. 그쵸? 예. 지금 요 자리가 깨지지 않는다면 얘가 삼 점 일육, 이 점 육팔, 육구, 그쵸? 요런 자리들이 일단은 지지자리고 위로 올린다면 뭐다? 단기적으로 칠 점 공칠 자리, 요 자리가, 예, 요 몸통의 끝자리죠. 그쵸? 요 자리가 되거나 아니면 얘가 튀어 올린다면 지금 예, 팔 점 이팔 또는 요 꼬리의 반절 십 점 칠칠, 예, 요런 자리들이 모두 매도 자리입니다. 그쵸? 예, 매도 자리예요.
지금 위로 올라간다면 주봉이 일단은 구름대를 뚫어야 돼요. 그쵸? 그래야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레온 일렉, 예, 요거도 지금 가면 잘 가는 종목이죠. 일단 요 종목도 지금 위로 올라가기 시작한 종목이다 아니다? 종목입니다. 예, 그렇지만 일단은 구름대를 뚫어야지 가도 가더라. 구름대까지만 보든가 아니면 우리 세력의 평단자리 영 점 이칠 팔삼 자리까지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전저점 자리가 뭐다? 예, 손절 자리입니다. 그쵸? 예, 항상 손절 자리는 내가 들어가기 전에 확인하고 들어가야 돼요. 자, 요거 인메이드, 예, 파마, 예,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그쵸, 주봉의 구름대 안에 있어요. 주봉의 구름대 안에 있습니다. 예, 일봉에도 구름대 안에 있어요. 일단은 뚫어야지 가도 가더라. 예, 이백일선, 그쵸? 예, 요 자리라든가 아니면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들이 모두 뭐예요? 예, 이평선 자리예요. 가격 이동 평균이죠. 그쵸? 평균값을 넘겨야지 가도 가더라. 되도록이면 정배열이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나머지 거는 뭐다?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박스권 안에 있는 종목은 뭐다? 애틀린텍. 예, 요 종목이 지금 박스권 안에, 일봉의 박스권 안에 있습니다. 그쵸? 예. 요 자리 지금 올라 보시면 요 자리까지를 박스권의 상단 자리라고 보시고 요 자리 위로 튄다 그러면 그제서야 뭐다? 꼬리에 반절, 꼬리에 끝자리 요런 식으로 나눠 가지고 예, 고점을 형성하고 있더라. 내려온다면 어디 자리가? 요 매물대 자리가 일단은 내가 매수할 자리다라고 보시거나 아니면 오 점 공일 자리, 그쵸? 요 자리가 뭐다 깨지지 않으면 얘는 우상향 할 거라고 보셔도 됩니다. 사운드 포인트, 예, 요 종목도 지금 보시면 어때요? 예, 요 종목도 지금 위로 우상향하고 있다는 거 보인다 안 보인다? 보이시죠? 예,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도 돼요. 그쵸? 요런 자리들이 삼각 수렴이 일어나기 때문에 돌파한다 그러면 뭐다? 위로 올라가는 거고 밑으로 떨어져도 피보 이 차 저항선이 깨지지 않으면이라고 보는데 일단은 얘는 어디 어떻게 해야 돼요? 요렇게 해야 되죠. 그쵸? 예, 일단은 요 매물대 자리가 뭐다? 예, 지지 자리입니다. 예, 위로 올라간다면 요 자리를 뚫고, 그쵸? 예, 이 점 공, 이십오 점 사 자리를 뚫으면서 올라갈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메디커스 파마 요 종목도 위로 우상향하는 종목이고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 없다? 있죠. 그쵸? 일단은 박스권은 요 자리입니다. 예, 요 자리. 이 위로 올라간다면 요 자리를 뚫고 삼 점 공구팔공 자리를 뚫으면서 꼬리의 끝자리를 뚫고 위로 올라갈 건데 이 자리 저항받고 내려온다면 어떻게 된다? 당연히 밑에서 예, 요 자리가 이 점 오일 자리가 또는 이 점 칠오 자리가 예, 매수 자리입니다. 칠십육 자리가 매수 자리예요. 예, 그렇게 항상 추세선을 걷고 여러분들이 하실 거를 예, 부탁드릴게요. 그쵸? 예, 이렇게 위로는 뭐다? 요 자리가 저항대다. 그쵸? 음. 여기도 요렇게 예, 잡아당겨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알아요. 예, 잡아당겨 나오는 게 없네. 그쵸? 예.
자, 요거는 어때요? 내려온 만큼, 그쵸? 예, 옆으로 횡보를 해야 되는데 아직 덜 했어요. 예, 덜 했습니다. 그렇지만 요거는 지금 우상향하는 종목이다 아니다? 종목이죠. 예, 우상향하는 종목이 맞습니다. 요렇게 놓고 본다면 어디 자리가? 예, 올라간다면 요 자리가 또, 그쵸? 예, 요 자리가, 요 자리가, 요 자리가 모두 저항대입니다. 예, 지지대는 지금 피보디자 저항선이라고 보시거나, 예, 디마크 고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예. 자, 여러분들, 예, 매매하시면서 지금 오늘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식이죠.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지켜보다가, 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어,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이만 이백사 원, 그쵸? 예, 사 점 오팔짜리가 최고점인데, 일단은 요 자리가 이만 육십 점 삼삼짜리죠. 그쵸? 요 자리를 통과 못하면은 뭐다? 다시금 박스권을 형성하고 내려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저점이 일단 낮아졌어요. 나스닥이 일단은 내려오더라도 만 구천육백구십 원짜리인가요? 예, 만 구천구십 원 내지 만 구천백 원짜리죠. 그 자리가 깨지지 않으면 다시 위로 올라가겠지만, 만약 그 자리가 깨진다면, 예, 만 팔천팔백오십, 육십 원짜리인가요? 그 자리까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 일단은 이만 육십 원짜리가 뚫려야지 가도 가더라 라고 보시면 돼요. 나스닥, 예, 그 자리가 뚫려야지 가도 갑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 예, 알차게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언제나 응원하겠고요. 독감 조심하세요. 독감 조심하세요. 요번 독감 굉장히 힘듭니다. 예, 모두 건강 화이팅!